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이 본문 말씀을 제목으로 어, 큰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이 본문 말씀을 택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어, 오늘 본문 말씀 팔 장 일 절과 팔 절 앞에 나오는 칠 절, 칠 장의 말씀을 보면 칠 장의 오십사 절 이하 이제 오십, 육십 절까지 보면요, 스데반이 돌 맞아 죽은 사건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어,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돌 맞아서 죽은 스데반의 집사님의 순교 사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읽었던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고 삼 절까지 말씀 보면 교회가 그 어느 때보다도 초대교회 핍박당하고 또 감옥에 갇히는 그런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거하, 거하게 된 교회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이 이제 사마리아에 있는 한 도시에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본문 말씀을 우리가 읽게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팔 장 팔 절의 말씀 보니까 그리하여 사마리아 도시 안에 큰 기쁨이 생겼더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제가 오늘 큰 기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게 된 게, 우리가 무엇보다도 십이월이라고 그러면 생각나는 게 이제 성탄절이잖아요. 그렇죠? 성탄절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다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누가 가장 성탄절을 먼저 알리면서 기뻐했나 보니까 스타벅스. 가장 빨라요. 십일월 달부터 성탄절 캐롤을 틀고, 제가 보니까 가장 빠른 게 스타벅스예요. 성탄절 캐롤, 성탄절 음료 내놓고. 근데 과연 그 스타벅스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저렇게 기뻐할까? 이런 생각을 제가 커피를 마시면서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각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기쁘십니까? 옆 사람 한번 보세요. 기뻐 보여요? 기쁨이 넘치세요? 이 세상 사는데 기쁨이 넘치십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기쁘려고 작정하지 않으면 사실 기쁠 일이 없죠. 요즘 최모 씨 사건 계속 그 촛불, 어저께는 촛불에 넘어서 이제는 뭐 횃불을 들었다 뭐 이렇게 나올 정도로 한국적인 상황을 볼 때 볼 때 기뻐해야 될 일이 없는 거죠. 정말 저는 어떤 애, 아니 내가 낸 세금이 다 저, 저 사람한테 간 게 아닌가. 어? 얼마 벌어가지고 뭐 세금도 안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게 엉뚱한 데 쓰이고 정말 세상 살맛 맛이, 살 맛이 안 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보면서 야, 이거 정말 어디다 놓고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될까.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사실 기쁜 일보다 어려운 일, 힘든 일, 고난이 더 많은 게 사실입니다. 연륜 있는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 연배 드신 분들이 우리에게 인생에 있어 지혜를 주시고 하는 것들을 보면 어, 연세 드신 분들이 인생을 많이 사셨기 때문에 인생의 맛을 더 많이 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쁨의 소중함을 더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더할수록 사실은 기쁜 일이 왔을 때 더 큰 기쁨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을 치닫는 이 초대교회 사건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모두가 막 감옥에 끌려가고 핍박당하고 돌 맞아 죽고 이런 상황 속에서 복음이 증거됐을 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표적이 나타나서 그것들로 인해서 그들이 기뻐하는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어떤 것이 가, 가장 큰 기쁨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떨 때 가장 기쁘세요? 제가 보니까 제 주위에 손주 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손주를 보니까는 말이지 이게 자식 볼 때하고는 다르다 그래서 그 집에서 안 나오세요. 거의 손주 보시느라고 막 그러신 분들을 봤어요. 손주 보니까 엄청 기쁘다. 여러분들 어떨 때 가장 기쁘세요? 요즘 뭐 학교들 막 입학하는 시즌이니까 우리 자녀가 입학을 했다. 뭐 좋은 대학에, 혹은 우리 자녀가 좋은 회사에 입학을 했다. 우리 자식이 아, 올드미스였는데 시집을 갔다. 기쁘십니까? 그 기쁨이 근데 영원해야 되는데 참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한 곱이 넘으면 한 곱이 넘는 게 그 많은 대학생들이 저한테 와서 고민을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결혼을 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굉장히. 왜냐하면 저는 여자 교수인데 여자 교수님들 중에 싱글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싱글 교수님한테 가서 어떻게 결혼합니까? 물어보는 학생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대부분 일 대일로 면담 오겠다고 하는 자매들은 백 퍼센트 결혼이에요. 그리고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은 거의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가 결혼이에요. 근데 결혼하면 세상이 바뀔 줄 알고 오죠. 근데 이거 다 살아보셨잖아요. 바뀌는 게 별로 없어요. 그죠? 김장할 일만 생기죠. <laughs> 네, 저도 김장했어요. <laughs> 저도 김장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그래서 아, 결혼해서 기뻤는데 이제 여러 가지 삶의 고통을 져야 되고 책임감이 지어지고, 그다음에 아기를 낳게 되면 아기 낳아서 기뻤는데 기쁨은 잠깐이고 아기 때문에 육아를 해야 되느라고 또 힘들고, 계속 인생이라는 것은 기쁨이 있지만 그 다음에 책임감이 따르고 또 기쁨이 있지만 책임감이 따르고 이게 계속 번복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숙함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제가 정말 큰 기쁨은 무엇일까 했을 때 그 큰 기쁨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은 영원히 우리에게 있어서 꺼지지 않는 정말 생수와 같은 기쁨을 주는 것이죠. 그 기쁨을 맛본 자만이 오후 예배에 이렇게 나와서 <laughs> 앉아 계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땐 너무 상투적으로 야, 하나님이 기쁨으로 오셨다, 평화로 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정말 그 기쁨에 대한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 드리지 않고 또 선교지에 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제 오늘 선교 헌신 예배인데 제가 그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면서 또 두 명의 터키를 보내고 또 이집트를 보내고 하면서 저의 오로지 관심은 지금 시리아 난민에 사실은 있어요. 저는 지금 팔월 달 돌아온 이 터키 갔다 온 이 두 사람의 보고가 사실은 저한테는 굉장히 지나간 얘기예요. 왜냐면 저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고 막 달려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간혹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제동을 가해줘야 되는데 특히 저희 남편이 제동을 가끔 이제 걸죠. 더 달리다가는 이제 그 타이어가 펑크가 난다 이렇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미 일월 달에 학생들을 데리고 요르단에 가기 위해서 여섯 명의 학생들을 모집해갖고 지금 다 준비 단계에 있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급하신지 이 주 만에요. 항공료 팔백육십 몇만 원이 다 모금이 됐어요. 그 저는 여태까지 학생들 전체 항공료를 다 지원해주고 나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학생들도 놀랐어요, 지금. 우리 교수님 그렇게 능력이 있어? 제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이 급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대형교회에서 오백만 원을 그냥 헌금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나머지 이제 세 사람의 항공료가 걱정이 돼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제가 한강중앙교회 그 매달 한 번씩 아랍선교 기도 모임을 가거든요. 기도회를 하면서 수요예배 때 설교를 하고 같이 은혜를 나누는데, 그날 차에 타고 가다가 전화가 와서 백만 원, 그리고 나서 예배 끝나고 나서 백삼십만 원, 그리고 나서 또 안산 동산교회 영어 예배에서 백만 원 해가지고 모든 금액 항공료가 다 해결이 됐어요. 근데 저는 지난번에 그 두 명의 단기 사역자를 파송을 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지원 사격을 하기 위해서 비전 트립으로 스물두 명을 데리고 갔고, 이번은 공고를 하지 않고요. 일대일 면담을 통해서 정말로 사역자로서 마음이 있는 사람만 일대일로 심층 면접을 통해서 여섯 명을 추렸는데요. 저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뽑아놓고 보니까 저희 학교 각 학과 학생들이 대표로 다 와 있는 거예요. 신학과, 선교문화복지학과, 기교과, 선교영어학과 다 이렇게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그걸 위해서 십일월 첫 주에 저희 신학과 학생들 두 학년 팔십몇 명하고, 저희는 학교가 선교지향적인 학교이기 때문에 월요일, 아니, 수요일 날 한 번을, 한 달에 한 번씩 금식을 해요. 아침에 금식 기도를 하고 전교의 학생들이 다 지역별로 나뉘어 갖고 삼십 분 동안 기도를 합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각 교수님들이 이렇게 그 선교 기도 제목을 내놓고. 근데 제가 신학과 학생들 데리고 그날은 채플실을 저한테 이제 줬어요. 돌아가면서 계속 하는데 그날 당번이 제가 채플실이었는데 그 큰 채플실에 팔십여 명의 학생들이 신과 이 학년, 사 학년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모금이 아예 되지도 않은 상태였는데 학생들한테 기도해달라. 나가 돈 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 학생들이 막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학생들 항공비가 해결이 돼서 제가 전체 학생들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야, 기도의 힘이 이렇게 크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요르단에 가서 시리아 난민 사역을 하는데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무슨 큰 부담 가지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에게 큰 기쁨이 뭘까? 저에게 큰 기쁨은 저런 젊은 청년들과 같은 학생들에게 복음의 열정, 선교의 열정을 심어줄 때 전 너무나 기뻐요. 근데 이 기쁨이 인간적인 기쁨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그 저는 그냥 믿음으로 선포를 해서 아니 이렇게 젊은 학생들이 간다는데 항공료 좀 주세요. 그러면 근데 그 말이 권위가 있어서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헌금이 모금이 되는 거예요. 제가 제 머리는 못 깎는데 저런 청년들 머리는 잘 깎아줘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제가 저를 헌금해 주십시오, 후원해 주십시오. 그러면 아무도 아마 후원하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젊은 청년들이 지금 나간다고 하는데 후원해 주십시오. 또 이런 이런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그러면 이 주 만에 그런 놀라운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역사 이래 처음인 거예요. 지금 이게. 왜냐하면 이 주 만에 그 학생들도 그동안 항공료 전액을 주고 간 적이 없었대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복음의 열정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이 정말 그 큰 기쁨에 동참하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과의 마음을 정말 하나가 되는 어떤 그런 순수한 마음을 가진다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선하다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악한 사람이고 저는 저 두 자매의 그 간증을 통해서 어쩜 저렇게 하나님께서 주도 면밀하게 역사하셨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단기 사역을 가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는 비밀스러운 것들이 너무나 있다는 거죠. 숨은 보화를 캐러가는 마음으로 선교지를 나가게 돼요. 그런데 그 기쁨을 맛본 자만이 계속적으로 선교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목동중앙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또 선교에 대한 그런 이 큰 기쁨을 나눔으로써 비밀스러운 일들을 체험하시면서 야, 이거 하나님이 정말 나와 비밀스럽게 말씀하셨다. 비밀스럽게 역사하셨다. 내 개인의 정말 숨겨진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주도 면밀하게 만지셨다 하는 그런 간증을 또 그런 은혜를 나누는 우리 목동중앙교회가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